룻기 1장의 말씀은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 한 가정이 낭패와 실망을 당한 다음에 다시 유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내용이 1장의 내용입니다. 떠날 때는 풍족하게 떠났어요. 돌아올 때는 망해서 빈 상태로 남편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모든 걸 다 잃어버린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잃어버렸지만 믿음의 딸 룻을 얻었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자, 1장의 내용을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냐 다를 수 있어요. 나오미에게 포커스를 맞춘다면 낭패와 실망을 당한 다음에 고향 땅으로 돌아온 탕자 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룻에게 초점을 맞춘다면 의미가 상당히 많이 달라집니다. 바울이요 에베소 교회에 이런 설교를 했어요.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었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 룻이 하나님의 백성된 사건과 똑같은 거예요. 이 룻이 뭐라고 고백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신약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여러분, 이 책 제목이 뭐죠? 룻기예요. 룻기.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나오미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룻에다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보는데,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떤 시대라고요? 사사시대. 사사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 이스라엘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 숭배하던 그런 시대예요. 바로 이때에 이방의 한 여인은, 우상 숭배를 하던 한 여인 모압 여자 룻은 하나님의 백성 되기로 결단을 합니다. 완전히 엇갈리죠. 이러한 시대적인 배경에 장소는 또 어디예요? 지금 맨 마지막에 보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베들레헴은 해석하면 하나님의 떡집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히브리 사람들에게 베들레헴이라는 이 말 자체는 굉장히 풍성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복된 집을 떠났던 나오미 가정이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다시 하나님의 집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베들레헴은 어떤 곳이에요? 이새가 다윗 왕을 낳은 곳이에요. 이 베들레헴은 어떤 곳이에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곳이 베들레헴이에요. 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룻이라는 아주 짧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거대한 역사에 아주 중요한 것들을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룻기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여러분 시대적인 배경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밝혀주고 있어요. 지난번까지 우리가 사사기 17장부터 기록된 내용이 사사기의 부록이라 그랬어요. 한 레위인을 중심으로 한 가정이, 한 지파가 어떻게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런 사건으로 돌변할 수밖에 없었고, 민족 간에 어떻게 비극이 일어났는지 누구 때문에요? 레위인 때문에. 레위인 때문에 화평하게 되고, 레위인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레위인 때문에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우상숭배되고 민족이 우상숭배하고 한 사람의 레위인 때문에 하나님의 선민이 충돌하는 비극적인 사건이 초래되고 있어요. 이 사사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비참했는지, 얼마나 어둠의 권세가 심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단 말이죠. 이게 사사기 16장까지 삼손 이야기가 딱 끝난 다음에 17장부터 21장까지 사사시대가 얼마나 부패했는지 한 레위인을 중심으로 해서 부록처럼 사사시대가 바로 이렇습니다. 가르쳐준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룻기도 사사시대 속에 있는 거예요. 사사시대 속에서 하나의 룻기를 말씀하시면서 만약에 룻기가 없이 사사시대가 맞춰졌다면 사사시대는요 굉장히 암울한 거예요. 근데 이런 암울한 사사시대의 역사가 있지만 룻기라는 스토리가 하나 딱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이 절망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소망을 심으시고 이 아픔의 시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하실지 하나님께서 암시를 던져주는 것이 룻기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룻기 말씀을 묵상하면 아, 하나님은 신실하시구나. 이 절망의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챙기시고 사람들을 회복시키시고 사람들을 준비하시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경험하는 겁니다. 또 하나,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흉년이 들 때는요 항상 우리가 영적인 메시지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모스 4장 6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아모스 시대는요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국가 지도자들 길거리에 개나 소도 목에다가 금목걸이를 하던 그런 시대예요. 무슨 시대예요? 물질적으로 매우 번영했던 시대입니다. 자, 그 시대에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메시지를 던집니다. 아모스 4장 6절 말씀. 자, 오늘 룻기의 배경이 그 땅에 흉년이 되니라 이랬단 말이죠. 자, 이 흉년의 의미를 아모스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분석해 보면 하나님이 양식을 떨어뜨리셨대요. 왜? 돌아오게 하려고. 흉년이란 패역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너는 지금 내게 돌아오라 라고 사인을 주시는 하나님의 징벌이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내가 내 인생의 흉년을 맞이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이건 다른 메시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긴급하게 부르시는 거예요. 너 어디 가도 소망 없어. 나를 찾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룻기 1장 1절 말씀의 후반절에 보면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다고요? 모압 지방으로 갔다고요. 여러분, 흉년의 때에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멀리 갔어요. 여러분, 사사시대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단초예요. 여러분, 삶이 힘들 때, 그래, 삶이 힘드니까 내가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남들 놀 때. 그리고 주일 멀리하고 주님과도 멀어지고 하나님과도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삶이 힘들어지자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가고, 삶이 힘들어지자 더 기도하게 되고, 삶이 힘들어지자 말씀으로 더 가까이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간증하는 삶이 되겠습니까? 결국 모든 간증이 다 이런 간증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후반부에 이러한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여러분 거기 거주한 지 몇 년 됐다고요? 10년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이 얘기는 여러분, 언약의 백성이 이방 땅에 너무 오래 있었던 건 아닌가. 6절 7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여러분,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길을 가다가 이야기하죠. 각자 집으로 돌아가라. 우리 8절 9절이죠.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더라. 여러분, 시어머니가 젊은 과부된 며느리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쩌면 나오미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요, 최고의 배려는 뭐냐면 두 며느리에게 자기 갈 길 갈 수 있도록 배려하는 거예요. 나오미가 이릅니다. 나오미에게 룻이 이런 고백을 해요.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나오미는 이야기하죠. 며느리들 나를 따라와 봤자 아무 소용없다. 왜요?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의 손이 이미 나를 쳤다. 나를 따라오는 너희들 때문에 내가 더 괴롭다.
여러분, 절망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는 징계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욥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요셉을 13년 동안 칠흑 같은 고난에 쳐넣으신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고백하도록 하셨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함입니다. 나오미를 하나님 나중에 어떻게 하셨어요? 여러분, 룻기의 주제는 뭐냐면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부정어법을 두 번 썼는데 기업을 이어받을 자가 되게 했습니다. 이건 영적인 의미로 뭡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사람이었는데 나는 천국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룻기의 영적인 메시지예요. 여러분, 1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여러분, 붙쫓았더라. 이 붙쫓았다라는 이 단어가 잘 쓰지 않는 단어인데 어떤 단어냐면 떼어내지 못하도록 꽉 붙잡고 놓지 않았다는 뜻이 붙쫓았다, 이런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야기하죠. 며느리들 다 떠나라. 여러분 갈 길 가세요. 결국 나오미의 이 말은 오르바와 룻이 하나님 앞에 어떤 결단을 할 것인지에 대한 시금석이 되고 말았어요. 룻은 어머니를 붙쫓았지만 오르바는 어떻게 했어요? 작별의 키스를 하고 떠났어요. 예수님과 마지막 만찬을 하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입맞춤을 하고 나갔어요. 반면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의 주를 고난 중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주님을 붙쫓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그 사건이 될지 아마 그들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오르바는 어디로 갔어요? 그의 신들에게. 그럼 룻은 어디로 간 거예요? 하나님에게 간 거예요. 이런 맥락에서 룻이 이런 고백을 하죠. 16절 17절입니다. 정말 중요한 고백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진짜 신앙의 고백이죠, 여러분. 여러분, 잘 먹고 잘 살 때 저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더 잘 섬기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잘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형편이 안 좋아요. 상황이 더 급속도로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환경이 좋지 않아요. 죽음이 임박해오는 절박한 상황이 직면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순간에도 어떻게 해요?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1970년대, 80년대 엄청난 부흥을 경험했어요. 이 부흥을 보고 전 세계 역사가들, 문화인류학자들이 대한민국을 주목했단 말이죠. 한국교회 부흥이 일어나는데 전 세계 어떤 종교도, 전 세계 어떤 기독교도 이러한 역사를, 유래를 찾아보지 못했단 말이죠. 왜 그랬는가? 저는 일제시대 때, 6.25 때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던 소수의 우리의 선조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물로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교회의 부흥을, 유례없는 부흥을 주셨다라고 확신합니다. 룻은 상황이 안 좋았어요. 어쩌면 자기 고향으로 떠나는 것이 훨씬 속편하고 형편도 좋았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룻은 어머니 나오미로부터 누구를 봤냐면 하나님을 봤어요. 그리고 아무리 굶어 죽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어머니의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진짜 신앙 고백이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룻은 형태상 나오미를 쫓아온 것처럼 보이지만 나오미를 쫓아온 게 아니에요. 어머니의 백성, 즉 언약의 백성을 쫓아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약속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겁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룻기는 효심을 이야기한 책이 절대로 아닙니다. 룻기야말로 진짜 신앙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룻기라고 할 수 있어요. 절망의 상황에서 나오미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나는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믿음의 결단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요, 사사시대라 그랬어요. 이 사사시대는 선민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 말씀을 버리고 가나안 땅의 온갖 우상들을 쫓아가는 그런 시대예요. 그런데 이 시대에 이방 여자 룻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보다도, 심지어 나오미의 신앙보다도 한 수 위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유다 사람 엘리멜렉은 약속의 땅을 떠나서 죽었지만 이방 여자 룻은 약속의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룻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후반부에 나오는데 그 사람은 보아스라는 아주 유력한 사람이에요. 신학적으로 보통 보아스를 누구를 예표하는 인물이냐 했을 때 그리스도 예수를 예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결혼하게 됐어요. 룻은 보아스의 신부예요. 오늘날 신약의 교회는 어떤 교회죠? 전부 다 이방인 교회예요. 그죠? 유태인들은 메시아를 만나서 메시아를 십자가에 매달았지만 이를 보고 듣고 전해 들은 이방인들은 그 메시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이방인 교회가 전 세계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쩌면 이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계획하셨고 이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기대하셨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룻은 오늘 말씀 속에서 엄청난 신앙의 고백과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을 붙쫓았어요. 이 룻을 보면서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쫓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 마음에 깊은 묵상과 결단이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거부하고 비록 화려하진 않지만, 비록 부하진 않지만, 세상의 자랑거리는 되지 않겠지만 예수를 쫓기로 결단하고 생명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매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라고 고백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 마지막 시대 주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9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여러분, 두 사람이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온 동네가 떠들썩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모든 것을 잃어버린 나오미는 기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나오미 이름이 뭐냐면 희망이에요. 나오미 이름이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아, 기쁨아 기쁨아 어서 와 이렇게 얘기했는데 기쁨이가 기쁠 수가 없는 거예요. 20절 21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네, 이 나오미의 고백은요, 정말 절망적인 고백이에요. 부정적인 고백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오미가 정말 잃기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첫째, 유다 베들레헴을 떠난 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깊이 깨닫게 하셨어요. 여러분, 모든 성공은 어디서부터 시작했다고요? 실패로부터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모두가 다 실패한다고 다 성공합니까? 아니에요. 그 단점이 딱 한 가지가 다른데 실패를 통해서 깨닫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의 자리로 간다는 얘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깊이 깨닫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없지만 비록 남들이 비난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고백해요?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셨다. 하나님의 징계는 뭐예요? 나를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시는 거다. 나를 심히 괴롭혔습니다. 나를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징계의 목적이 바로 여기 있는 거죠. 다윗도 하나님한테 되게 혼났어요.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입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주의 율법을 제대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1장 이후에 나오는 나오미는 어떤 모습이에요? 실패한 나오미 아니에요. 매우 성숙한 나오미가 나옵니다. 또 하나 맨 마지막에 보면 나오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7 아들보다 더 귀한 며느리를 얻었다라고 누가 얘기해요? 온 동네 여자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오미, 와, 이 세상 여자 중에 최고의 선물을 받았다. 7 아들을 낳은 자보다 더 귀한 자부를 얻었다. 나오미는 누구를 얻었냐면 믿음의 딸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분명 베들레헴을 떠난 것은 잘못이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나오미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며느리와 돌아갔을 때가 언제냐면 보리 추수할 때예요. 여러분, 느낌이 오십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절망하던 자들이 어디를 돌아가요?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 시기도 딱 보리 추수할 때, 먹을 것이 풍족할 때 돌아가게 됩니다. 믿음은 결코 절망으로 끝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풍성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쁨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바울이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룻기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세계를 움직이시는 거대한 손이 보입니다. 그 거대한 손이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친히 만지시고 계획하시고 우리가 지나갔던 악한 과거까지도 선으로 바꿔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작업이 지금 진행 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믿음으로 붙쫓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래, 우리 인생의 전반부보다 우리 인생의 후반부가 진짜 멋있는 인생을 주님과 함께 영위하는 그런 복된 인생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